하나님의 도는 완전하고 여호와의 말씀은 순수하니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의 방패시로다. 여호와 외에 누가 하나님이며 우리 하나님 외에 누가 반석이냐. 이 하나님이 힘으로 내게 띠띠우시며 내 길을 완전하게 하시며 나의 발을 암사슴 발 같게 하시며 나를 나의 높은 곳에 세우시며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니 내 팔이 놋활을 당기도다. 또 주께서 주의 구원하는 방패를 내게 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들고 주의 온유함이 나를 크게 하셨나이다. 내 걸음을 넓게 하셨고 나를 실족하지 않게 하셨나이다. 내가 내 원수를 뒤쫓아 가리니 그들이 망하기 전에는 돌아서지 아니하리이다. 내가 그들을 쳐서 능히 일어나지 못하게 하리니 그들이 내 발 아래에 엎드러지리이다. 주께서 나를 전쟁하게 하려고 능력으로 내게 띠띠우사 일어나 나를 치는 자들이 내게 굴복하게 하셨나이다. 또 주께서 내 원수들에게 등을 내게로 향하게 하시고 나를 미워하는 자들을 내가 끊어버리게 하셨나이다. 그들이 부르짖으나 구원할 자가 없었고 여호와께 부르짖어도 그들에게 대답하지 아니하셨나이다. 내가 그들을 바람 앞에 티끌같이 부서뜨리고 그들의 진흙같이 쏟아버렸나이다. 주께서 나를 백성의 다툼에서 건지시고 여러 민족의 으뜸으로 삼으셨으니 내가 알지 못하는 백성이 나를 섬기리이다. 그들이 내 소문을 들은 즉시로 내게 청종하며 이방인들이 내게 복종하리로다. 이방 자손들이 쇠잔하여 그 견고한 곳에서 떨며 나오리로다. 여호와는 살아계시니 나의 반석을 찬송하며 내 구원의 하나님을 높일지로다. 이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보복해 주시고 민족들이 내게 복종하게 해 주시도다. 주께서 나를 내 원수들에게서 구조하시니 주께서 나를 대적하는 자들의 위에 나를 높이 드시고 나를 포악한 자에게서 건지시나이다. 여호와여, 이러므로 내가 이방 나라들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이다. 여호와께서 그 왕에게 큰 구원을 주시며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인자를 베푸시며 영원토록 다윗과 그 후손에게로다.
시편 십팔 편은 하나님께서 다윗을 원수들과 사울의 손에서 건져주신 날에 다윗이 지은 시라고 표제에 나와 있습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쫓겨다닌 광야의 세월이 십수년이죠. 그런데 그 광야 세월이 다윗을 왕으로 만들어가는 최고의 준비 과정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 광야를 통해서 하나님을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그 광야 생활이 없었다면 다윗은 시편에 기록된 주옥 같은 기도와 찬양을 고백할 수 없었을 겁니다.
다윗을 하나님께서 사울의 손에서 건져주시고 그가 고백했던 그 내용들은 그가 어디서 책을 통해 배웠다거나 누구의 간증, 누구의 설교를 통해서 깨달은 것이 아니죠. 그가 몸으로 직접 경험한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다윗의 고백, 즉 하나님은 완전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은 참되다는 것, 하나님께 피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방패가 되어 주신다고 하는 것, 이 모든 것은 하나님에게 피하고 하나님 외에는 의지할 것이 없는 삶을 살아본 자만이 할 수 있는 고백인 겁니다. 그래서 광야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최고의 환경이 될 수 있는 거죠. 여러분은 어떤 광야의 환경을 보내고 있습니까? 경제적인 어려움인가요? 관계에서 오는 어려움입니까? 때로 그 광야가 끝이 보이지 않아서 답답합니까? 그 광야의 세월이 하나님의 거대한 시간표 안에 있다는 것을 기억할 수 있길 바랍니다. 나를 빚어가시고 나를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다윗의 또 다른 고백은 하나님께서 결국은 승리케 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것, 그것은 하나님의 승리를 믿는다는 것입니다. 지금의 현실은 승리와 거리가 멀어 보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결국은 승리하게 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믿는 거고, 그걸 진정으로 믿는다면 우리는 지금의 광야를 기쁘게 견딜 수 있는 거죠. 신앙생활 중에 가장 어려운 부분 중에 하나가 바로 기다림입니다. 다윗의 입장을 생각해 보십시오. 사울에게 쫓기는 세월이 십 년 만에 끝날지 이십 년, 삼십 년까지 갈지 알 수 없는 상황이었죠. 하나님께서 몇 년 안에 사울의 손에서 건져주실 거다라고 약속하신 것도 아니었습니다. 다윗이 그 상황에서 한 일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기다리는 것이었습니다. 근데 우리는 기다리는 것을 잘 못할 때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당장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조급해하고 하나님이 날 사랑하지 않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광야의 시간이라고 하는 것은요, 결국 우리에게 기다림의 훈련을 하게 하는 곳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시간표대로 일을 해 가시죠. 우리는 그 시간표에 맞게 또 주어진 환경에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을 하면서 기다리면 됩니다. 조급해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십삼 장을 보면 이런 말이 있어요. 사랑은 언제나 오래 참고, 이 오래 참고로 시작을 하죠. 그리고 끝은 사랑은 모든 것을 참고 모든 것을 견디는 것이라고 하면서 맺습니다. 즉 사랑은 오래 참는 걸로 시작해서 오래 참는 걸로 끝나는 거예요. 오래 참는다는 것은 기다린다고 하는 것과 같이 쓸 수 있는 말이죠. 나를 위해 오래 참으시는 주님은 나를 오래 기다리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은 주님이 나를 많이 사랑하신다는 거죠. 우리도 주님의 사랑을 받는 자로서 하나님께서 시키시는 기다림의 훈련을 잘 감당하고 또 누군가를 잘 기다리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기다릴 수 있는 것은 결국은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을 믿고 잘 기다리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듣고 묵상해 보십시오. 끝이 보이지 않는 광야 같은 환경은 무엇입니까? 기다림의 훈련을 광야를 통해서 잘 감당하고 있습니까? 인내하면서 기다리지 못하고 있는 부분은 어떤 부분입니까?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다윗이 사울로부터 건짐받은 그날 하나님을 고백했던 이 시편 십팔 편을 보면서 그 다윗의 고백이 또 우리의 고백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가 긴 시간 동안 광야 세월을 거치면서 고백했던 그 모든 내용들은 머리로 알고 책을 통해서 배운 것이 아니라 그가 직접 하나님을 통해서 경험한 것임을 봅니다. 주님, 우리의 삶 역시도 이 하나님과 직접 또 만나고 경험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는 그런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져가는 그 모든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때론 이 광야 세월이 너무 길고 답답해서 조급할 때도 있지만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심을 믿고 신뢰하며 기다릴 수 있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이 광야의 훈련이 꼭 결국은 기다리는 훈련임을 우리가 인정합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나를 온전히 기다리시고 인도하셔서 또한 하나님을 기다릴 줄 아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시고 또 누군가의 구원을 기다리며 기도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결국은 승리하게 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 승리를 기-, 기대하면서 지금의 때를 잘 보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